진정한 사랑이라던 불륜의 결말, 제가 상담했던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분은 오십 대 초반의 나이셨는데 이미 삼십 대 초반 어린 나이에 이혼을 하시고 솔로로 꽤 오랜 기간 계셨다고 해요. 그러다가 운명의 남자를 만나셨는데 키도 크고 얼굴도 훈훈하고 심지어 나이도 열 살이나 어렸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남자에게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유부남이었던 거죠. 심지어 아이도 두 명이나 있었고요. 하지만 이 여성분은 전혀 개의치 않아 했습니다. 외모며 성격 모두 자신의 이상형이었고 게다가 남자는 매일 그녀에게 와이프보다 너를 더 사랑한다 라고 말해줬기 때문이에요. 그녀는 남자가 와이프보다 자신과의 미래를 더 꿈꾼다고 믿고 있었어요. 와이프와는 그저 쇼윈도 부부일 뿐 그 남자에게 진정한 사랑은 바로 자신이며 우리는 찐사랑이고 부부보다 더 깊은 사이이기 때문에 자신들은 불륜이 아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. 불륜이라 불리는 게 너무 기분이 나쁘대요. 심지어 그 남자의 아내를 두고는 자기밖에 모르는 천하의 나쁜 년, 이혼도 안 해주고 우리의 사랑을 망치는 방해꾼에 불과하다 라고 하더군요. 그녀는 남친에게 넘치는 사랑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일 저에게 전화를 걸어 그 남자의 속마음을 물었고 심지어 부부 관계가 어떤지까지도 물어봤습니다. 사실 카드에서 본 그들 부부의 관계는 꽤 좋아 보였지만 솔직히 말해줄 수는 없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카드를 열어볼 때마다 늘 이 남자에게선 알 수 없는 꿍꿍이가 있어 보였어요. 걱정되는 마음에 그 남자를 너무 믿지 말라고 몇 번 조언했지만 그럴 때마다 그녀는 그럴 리가 없다며 콧방귀를 낄 뿐이었죠. 그리고 그녀는 매일같이 남친의 속마음과 함께 그들의 이혼 여부, 언제 이혼하는지를 집요하게 물으셨는데 단 한 번도 이혼수가 보인 적이 없었습니다. 오히려 힘을 합쳐 돈을 불려가는 모습이 보였지만 이 역시 사실대로 말씀드리진 않았어요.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불안한 목소리로 전화가 왔습니다. 남자가 일주일째 연락이 안 된다는 거예요. 매일 자신을 구속하고 넘치는 애정 표현을 해대는 그 남자가 그럴 리가 없는데 라고 하시면서요. 울먹이는 그녀를 보니까 저도 너무 걱정이 되어서 카드를 뽑아봤는데 느낌이 좀 쎄하더라고요. 악마 카드가 두 장이나 떴고 전차 카드, 세계 카드, 연인 카드, 다른 카드들도 심상치가 않았어요. 가족끼리 여행이라도 갔나? 사고쳐서 잠적했나? 아니면 다른 애인이 생긴 건가? 몰래 잠적한 게 아니라면 해외로 튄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긴 했지만 그 무엇도 확신할 순 없었죠.
그녀는 일단 남자의 회사를 찾아갔어요. 그런데 이상하게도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와이프가 운영한다는 가게도 찾아가 봤지만 이미 문 닫은 지 오래전이라고 하더랍니다. 부부가 산다는 아파트도 찾아가 봤는데 역시나 흔적을 찾을 수 없었고요. 마치 증발해버리듯 그 남자의 모든 흔적이 사라져버렸습니다. 너무 답답했던 나머지 결국 뒷조사를 하게 되었고 이렇게 알게 된 이야기는 좀 충격적이었습니다. 그 남자의 가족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민을 준비해오고 있었고 현재 모든 한국 생활을 정리하고 이민을 떠난 후라고 했습니다. 아이들의 교육부터 부부가 함께 운영할 사업까지 현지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적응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마치고 현지에 잘 정착했다고 했어요. 남자는 이민을 준비하는 동안 잠시 이 여자를 만났던 것 같고요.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 남자는 회사를 그만두면서 내가 이민 후에 나를 찾아오는 스토커가 있을 것이다. 내가 이민을 떠나는 이유 중 하나다. 너무 무섭고 따라올 것 같아 두려우니 절대 자신의 신상을 알리지 말아달라 라고 신신당부했다고 합니다. 진정한 사랑이라던 불륜은 그렇게 막을 내렸습니다. 마지막에 그녀는 언젠가는 그 남자를 꼭 만나러 갈 거라는 말을 남겼는데 그녀가 부디 진정한 행복을 찾았으면 좋겠네요.